문영성님 맵 모음 2탄입니다. 맵 제목이 저의 닉네임이네요. 누가 봐도 여기 들어가는 거고. 아, 이렇게는 안 되나? 저건 낚시일 것 같으니까 안 들어갈게요. 낚시가 맞죠? 과연 지금 상태에서 피를 밟아야 되느냐 안 밟아도 되느냐. 안 밟아도 된다. 오케이. 예, 쿠파에 튕기고 점프만 더 잘 됐으면은 빨랐을 텐데 아쉽네요. 최초 점프로 쿠파가 지나가졌으면 더 좋았겠지만. 이진웅님 안녕하세요. 100% 맵이네. 그냥 달리면 끝나는 맵이에요? 저거 밑으로 가고 싶은데. 아, 블로킹이 상당하구만. 매번 다르네. 올라가고 싶다. 올라가고 싶다. 올라가고 싶다. 일예소스님이랑 조엘님이랑 팔로우 감사합니다. 네, 요건 많이 늦었네요. 하도 많이 걸려가지고.
노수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요거는 아까 전에 version easy map이랑 거의 같은 컨셉이네요. 그래도 시청자분이 만드신 맵이니까 제가 한 번씩은 해드려야죠. 네, 지금 현재까지 만든 맵을 전부 다 해봤습니다.